부처님은 인연의 끝은 곧 새로운 복의 문이라 하셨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
인연의 끝은 곧 새로운 복의 문이다.
누군가가 떠날 때 우리는 상실을 느낍니다. 하지만 그 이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복이 들어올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. 인연이 끝나는 건 벌이 아니라 정화입니다. 다한 업이 사라지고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로 바뀌는 과정입니다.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. 떠나는 인연은 나를 비워 새로운 인연이 머물 수 있도록 돕는 수행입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
모든 끝에는 시작이 있고 모든 이별에는 복이 숨는다.
오늘 인연이 멀어졌다면 당신의 복이 새롭게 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
이별의 끝은 복의 시작이다.
떠나는 인연을 붙잡지 마세요. 그 자리에 복이 들어옵니다.